그 다음에 이제 니은, 지읒 해볼게요. 니은, 지읒. 니은은 니은을 이렇게 세로로 긋고 반드시 긋고 옆으로 일직선으로 한다고 그랬죠. 그 다음에 지읒 사선으로 이렇게 니은, 지읒 이렇게 쓰는 겁니다. 자, 그러면 <clears throat> 니은, 지읒과 관계된 단어가 뭐가 있어요? 예, 안자가 있죠. 안. 자, 아에다가 니은, 지읒 이렇게 쓰는 겁니다. 그럼 이제 뭐 제일 쉬운 단어가 이제 앉았다, 일어섰다 할 때 앉아, 앉아있다 이렇게 아에다가 니은, 지읒, 예, 앉아있다. 아, 이렇게 앉아있다. 이까지만 쓸게요. 잇, 이렇게 잇, 예, 이렇게 앉아있다 이렇게 하는 거죠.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저도 이제 그 저희 딸이 또 딸을 낳아가지고 외손녀가 생겼는데 이렇게 무릎에 이제 앉힌다 그러죠. 아이를 무릎에 앉힌다. 그럼 이제 무릎에 앉힌다 할 때 앉힌, 이건 어떻게 하냐면 아에다가요 니은, 지읒 이렇게 지읒 쓰시고 흰자를 써야 돼요. 히읗, 모음 내려가는 건 일직선, 니은은 이렇게 해서 받침은 반듯하게 앉힌 이렇게. 그리고 이제 그 우리가 직원을 뽑았어요. 직원을 뽑았는데 아, 실력이 좋은 거야. 그래서 이제 과장 자리에 앉혔다. 예, 그러면 앉히다 이렇게 하죠. 그러면 이것도 아에다가 아를 쓰고 니은 이렇게 지읒을 쓰고요. 예, 그 다음에 앉히다. 예, 히, 히, 다. 이게 히더라고요. 예, 히읗. 앉히다가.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야, 배고픈데 뭐 하라고 그러죠? 밥 안 쳐라. 예, 안 쳐라. 이것도 이응에다가 아를 쓰고요. 니은, 지읒 이렇게. 그 다음에 히읗, 여, 그 다음에 리을 이렇게 앉혀라 이렇게. <clears throat> 여러분들이 너무 글씨를 잘 쓰려고 하지 마시고요. 그냥 깔끔하게만 빨리빨리 쓸 수 있으면 이게 가장 예쁜 글씨일 수도 있어요. 근데 우리가 이제 주저앉다. 예? 예, 아유, 산에 올라갔는데 너무 힘들어. 그래, 주저앉다. 예. 이것도 똑같이 아에다가 니은, 지읒 이렇게 다 이렇게 쓰면 돼요. 주저앉다 할 때도 이렇게 앉다 이렇게. 그 다음에 니은, 지읒 글자가 또 뭐가 있죠?
예, 언자가 있죠. 언. 어에다가 니은 지읒 이렇게 있어요. 니은 지읒. 이게 언자. 이게 뭐냐면 이제 우리가 <clears throat> 남의 집에, 예? 새 들어 사는 걸 뭐라 그래? 예.
얹혀서.
얹혀 산다. 그렇죠. 얹혀 산다. 이게 이제 여기 나온 거예요. 얹혀 살다. 예. 예, 옛날에는 이제 그 하숙을 많이 했는데 우리가 누님 집에 얹혀 살고, 아는 동네 형 집에 얹혀 살고, 이게 얹혀 살았다 이거예요. 예? 예, 같이 잘 살았다 이거죠. 그 다음에 이게 그 일이 잘 되고 있는데 누가 방해를 확 하는 걸 뭐라 그래요? 예, 찬물을 끼얹다. 예? 예, 찬물을 끼얹다 그죠? 예, 아주 방해꾼이죠. 예, 이런 사람 없는 게 좋아요, 주변에. 어에다가 니은, 지읒 이렇게 쓰시고요. 끼얹다 이렇게. 다 이렇게. 제가 천천히 쓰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대로 꼭 이 글자가 아니더라도 다른 글자도 천천히 따라 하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손에 손을 얹다. 서로 얹다 하는 것도 이제 얹다. 요 얹다 이렇게 쓰면 되는데 손을 얹다. 그죠? 어에다가 니은 지읒 이렇게 다. 디귿은 받침이 없으니까 이거 반듯하게 하고 모음도 아 이렇게 반듯하게 내리고요. 이렇게 하고 뭐 선반 위에 이렇게 얹어 두세요. 예, 얹어. <clears throat> 그러면 이제 이거는 이응하고 어에다가 니은하고 예, 지읒 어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어 이렇게 얹어 주세요 할 때. 좀 삐틀삐틀하죠? 괜찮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니은 히읗을 써볼까요? <clears throat> 니은 히읗. 니은 이렇게 쓰시고 히읗 한 다음에 동그랗게 이게 이 글자가 좀 많아요. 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걸로 하는 게 뭐가 있을까요? 많다 이거죠. 많으니까 많고 많은 할 때 마에다가 예? 니은 이렇게 히읗. 예. 그래서 이제 많고 많은 사람 중에 예, 내가 정말 당신을 만난 게 너무 행운이에요. 이렇게 그런 소리 듣고 사시는 거 많죠? 예? <laughs> 이 왼수를 왜 만난다 이런 게 아니라 예. 그럴 때 많고 많은, 예? 많고 많은 사람 중에 정말 당신처럼 좋은 사람 처음 봤어요. 많은 이렇게, 그렇죠? 많고 많은 사람 중에 이런 소리를 듣고 살아야 됩니다. 그죠? 그 다음에 어디 갔더니 감이 주렁주렁 열렸다. 예? 주렁주렁 열린 걸 뭐라 그래요? 예, 많이 열렸다 이죠. 많이. 아주 감이 주렁주렁 많이 열렸다. 예.
많이 많이 열렸다 이거죠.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주렁주렁 아주 많이 열렸다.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저도 희망하는 거고 구독자 여러분들도 희망하시는 건데 돈이 많았으면 좋겠죠. 예? 예, 돈이 많은, 이거 돈까지 쓸게요. 예, 도에다가 니은, 돈이 아주 많은, 예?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마에다가 많은, 돈이 많다는 게 얼마 정도가 돼야 많은 걸까요? 예. 실제로 보니까 이제 100만 달러, 100만 장자 그거 있잖아요. 그게 100만 불이 한 12억 정도밖에 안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100만 장자 그러면 12억인데 그래도 여러분들 한 100억씩 부자 됐으면 좋겠어요. 돈이 많은 사람. 예. 그 다음에 이제 또 뭐가 있냐면 아주 생각이 많은 사람 있죠. 생각이 많네. 저 사람 생각이 많네. 예, 많네 할 때 마에다가 니은, 히읗, 그 다음에 네. 네는 니은이 받침이 없죠? 받침이 없을 땐 반듯하게 어에다가 이. 이걸 뭐라고 그래요? 예, 복모음이라고 그러죠? 모음 두 개가 합친 거. 예, 자, 이거. 생각이 많네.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논란이 많다 뭐 이런 할 때도 많다. 예, 이렇게 다 이 글자에 해당되고요. 그럼 이제 니은 히읗으로 되는 게 이제 끈자가 있죠. 끈. 쌍기역에 의에다가 니은 히읗 이렇게 됩니다. 끈. 예? 이게 뭐가 있을까요? 예. 제발, 제발 전화 좀 끊자. 어? 이제 벌써 1시간째 통화하는데, 어? 제발 끊고 자자 할 때 이제 끊자. 예. 이게 전화 좀 끊자 할 때 끄에다가 니은, 히읗, 그 다음에 자. 이렇게 해서 아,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제발 전화 좀 끊자. 어? 그리고 이제 남자분들, 예, 부인한테 가장 많이 듣는 소리가 뭐예요? 담배 피시는 분들, 제발 담배 좀 끊어요. 예? 끊어요 할 때도 이 끄에다가, 예? 끄에다가 니은, 히읗 이렇게 끈, 그 다음에 어요. 예? 어요라고 들으면 굉장히 좋은 표현이에요. 그죠? 예? 담배 좀 끊어! 딱 이러잖아요. 그죠? 예. 그 다음에 우리가 뭐 이 동아줄을 줄을 딱 끊었다, 예, 할 때도 이 끊었다. 이렇게 쌍기역에 의에다가 니은에다가 히읗 이렇게 끈, 이응, 어, 그리고 엇, 쌍시옷 쓰시고 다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예, 하나씩 하나씩 따라서 써보세요. 그 다음에 안자 있죠. 안.
이게 이응에다가 아에다가 니은에다가 이렇게 히읗, 안자가 있어요. <clears throat> 그럼 이제 우리가 뭐 어떤 사람이 어떤 행동할 때, 좋지 않은 행동할 때 뭐라 그래요? 옳지 않은 행동을 한다고 그러죠. 그 옳지 않다. 그래서 이때도 안 이렇게 쓰고요. 옳지 않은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옳지 않다. 그 다음에 뭔가 이제 뭘 하려고 그러는데 심상치 않은 조짐이 있어요. 예? 조짐, 심상치 않은 할 때도 이렇게 않은 이렇게 쓰면 되고요. 이제 배가 고픈 게 왜 배가 고파요? 네? 밥 먹지 않아서 그래요. 밥 먹지 않았다. 예? 아에다가 니은, 히읗, 안, 밥 먹지 않았어요. 밥 못 먹었어요. 같은 얘기죠. 않았어요. 이렇게 밥 먹지 않았어요. 예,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어처구니 없는, 어처구니 없는 행동을 하거나 그럼 뭐라 그래? 예, 얼토당토하는 말을 하지 마라. 그럴 때도 이런 얼토당치 않은 그런 말을 할 때 이제 않은이라고 이렇게 쓰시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찬자가 있어요. 차에다가 니은 히읗이 있습니다. 니은 히읗. 예. 우리가 이게 한글이 굉장히 위대한 거예요. 이렇게 해서 이제 어떤 의미가 부여되고 참 글씨도 이쁘고, 앞으로 제가 이제 앞으로 뭐 영어는 영어를 I love you 그러면 한글로 쓰고 그것도 한번 해볼 텐데요. 예. 참, 예. 아, 우리 뭘 보니까 참 괜찮네. 예? 괜찮네 할 때 어떻게 써요? 괴에다가 이렇게 괜, 예? 차에다가 찬, 니은, 히읗, 그 다음에 네. 저 사람 참 괜찮은 사람이다. 그런 말도 이제 괜찮네고요. 그런 거죠. 그 다음에 또 괜찮은 것도 있지만 뭐가 있죠? 하찮은 것도 있죠. 하찮은 거. 예? 여러분들이 자기가 원래 잘 하는 일 말고 그 사소한 일이나 하찮은 일 있죠? 하찮은 일에 관여하시는 분은 100% 실패합니다. 네. 보통 그 남들 일에 괜히 그 사소한 일에 관여했다가는 자기 일도 잘못하고 많이 실패한다 그래요. 하찮은 사람. 예? 그리고 이제 그 우리 그 어떤 그 집안의 어르신이, 예? 편찮다 할 때, 예? 편찮으시다 할 때, 이렇게 편찮다 할 때 이 찬자를 씁니다. 편치 않은이죠, 원래. 편, 차, 니은, 히읗. 우리 어르신이 편찮아요 할 때 편찮은, 이렇게 몸이 불편하시다 이거죠. 불편하다. 그 다음에 이제 야, 당구를 치는데, 예? 저쪽 상대편 선수 실력이 뭐라고 하죠? 만만찮다 이거죠. 예, 만만치 않다 할 때 이때도 찬자를 씁니다. 만, 만, 요럴 때 찬자 이렇게. 참 많이 쓰죠. 예. 찬다. 이 겹자음들만 잘 써도 굉장히 이쁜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짠 있죠. 짠. 예? 짠. 여기다 써볼게요. 짠. 쌍지옷, 니은, 히읗. 이렇게. 짠. 짠은 뭐가 있을까요? 짠. 예?
짠하다.
짠하다? 그건 그냥 짠이에요. 그냥 우리가 어떤 일을 당해가지고, 어처구니 없는 일을 당했어요. 어처구니 없는 일. 그 언짢다 그러죠. 언짢다. 그래서 어에다가 언, 짠. 요럴 때 요 짠자가 들어가요. 짜에다가 니은, 히읗, 다 이렇게. 언짢다. 정말 언짢은 일이 생긴 거죠. 그리고 사람들이 언짢은 표정을 짓잖아요. 이렇게. 그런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잔도 있어요. 잔. 예? 자에다가 니은, 히읗 이렇게. 이거는 저 사람은 정말 점잖은 사람이다. 옛날에 양반이다. 점잖은 사람이다 할 때 이제 점잖은 할 때 이렇게 쓰는 거예요. 저, 미음, 그런 점, 자, 니은, 히읗 이렇게 쓰시고요. 은 이렇게. 예, 한글 공부도 되네 이게. 글씨 쓰기 공부 안 되는 게 아니라 저도 배우는 거예요 같이. 예, 덕분에. 그 다음에 야, 내가 볼 때는 가짜는 사람인데, 어? 그런 적 있죠. 가짜니, 예? 가짜는 사람이다 이게. 그래서 가짠게 보는 거죠. 그러니까 예, 가짜는, 예, 같지 않다는 거죠. 저 꼴값한다 뭐 그런 뜻도 있는데, 자는 할 때 자에다가 니은 히읗 이렇게, 은 이렇게 가짜는 이렇게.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내가 이제 집을 한 채 샀어요. 여러분들이 이제 땅을 샀는데 그거 얼마 줬냐 그랬더니, 야, 좀 비싸게 줬어. 어? 아, 얼마 줬어? 자꾸 물어보는데 금액을 얘기하기가 뭐예요? 그럴 땐 뭐라 그래요? 예, 적잖지 않게 줬다. 예? 적지 않은 돈을 줬다 이거죠. 적잖다. 응? 적, 요럴 때 요 잔자를 쓴다고 그래요. 잔, 다. 적잖다. 이렇게. 괜찮습니까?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우리가 뭘 옆집 잔다 이런 말도 있고요. 옆 줍는다. 그리고 옆집 잔다 이렇게 하고, 시답지 않다. 이게 시답지 않게, 예, 그런 것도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이제 니은, 히읗에 관계된 요 겹자음을 써봤는데요. 저는 이걸 복받침이라고 하고 싶어요. 복받침. 복받침. 이거를 이제 받침이라고 하거든요. 겹받침이라고 해요, 이거를. 근데 이제 저는 복을 받칩니다. 복받침. 원래 복자음, 겹자음 그래요. 예. 겹자음이라고도 하고 복자음이라고 하는데, 어차피 겹자음을 갖다가 복자음을 받침으로 쓰는 거니까 이제 복을 이제 받칩니다. 예, 복받침. 이게 뭐가 복받쳐 오르는 것 같기도 하고, 예, 좋은데요. 예.